그리고 요렇게 오징어 튀김까지 있습니다. 이거 한 봉지 뜯은 게 딱 이 양이 나와요. 정말 가성비 좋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 소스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와사비 오징어 튀김을 좋아해 와사비 맛이랑 제가 다 찍어 먹어봤는데 제일 어울리는 소스를 말씀드리면 와사비에 와사비도 좋지만 이미 와사비 향이 납니다. 이미 와사비 맛이 나고 이미 쫄깃하고 알싸한 맛이 더해져요. 근데 거기에 이 청양간장 맛, 매콤한 맛까지 바삭해서 맛있고 일단 그냥 오징어가 맛있어요. 이 바삭함도 당연히 오징어 튀김이니까 바삭함이 중요하겠지만 그 바삭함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안에 오징어의 맛인데 전혀 뭐 질기다 뭐 오징어 그런, 그런 느낌 전혀 없고요. 음, 일단 튀겨서 원래도 고소한 이 오징어가 두 배로 고소해졌다. 원래 튀김이 튀김을 계속 먹다 보면 기름에 튀긴 거기 때문에 느끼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솔직히 근데 이거 다 먹는다고 느끼해질 것 같진 않지만 다 먹어갈 때쯤에는 좀 느끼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요 청양 와사비 마요를 같이 뜯어가지고 드셔주시면 그 어쩔 수 없이 느끼할 수도 있는 그 부분을 이 소스가 확 잡아줍니다. 그냥 솔직히 지금 저는 소스 찍은 것보다 그냥 이게 너무 맛있거든요. 지금 이 맛이 너무 순하고 고소고 고소한데 씹을수록 와사비 향이 나고 이 오징어 튀김 좋아해 와사비 맛은 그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지 않았어요. 정말 딱 적당히 누구나 편하게 쉽게 즐길 수 있는 딱 정말 적당하다의 딱 그 표준인 그만큼의 와사비를 넣었기 때문에, 근데 매콤한 걸 좋아한다? 그러면 이거 딱 찍어 드시면 끝나는 겁니다. 한 번 드시고 두 번 안 드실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양도 많아요. 진짜 양도 많아. 자, 오징어는 튀김을 좋아해 와사비 맛이었습니다. 지금까지.